안녕하십니까. 2023년 5월 4일 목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전차 선진국들의 K3 전차 개념 따라하기 모드, 혁신적인 전차만 살아남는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끝나지는 않았지만 지금까지 벌어졌던 전쟁을 통해서 혁신적인 전차들이 아니면 미래 전쟁에서는 살아남지 못한다는 결론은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어떤 전차가 혁신적인 전차인가, 여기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그 결론이 바로 우리나라에서 개발하겠다고 이야기했던 K3 전차 개념과 아주 흡사하다는 겁니다. 일단 전차가 너무 크고 무거울 필요가 없다. 그렇지만 강력한 전차포는 필요하다. 이것이 핵심인데, 바로 이 개념이 우리나라가 개발하고자 하는 K3 전차의 개념과 비슷한데, K3 전차는 이런 개념에다가 하이브리드 엔진을 장착합니다. 하이브리드 엔진을 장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연료 전략도 있겠지만은 바로 침투를 하기 위해 했을 때는 전지를 이용해서 약간의 주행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전지를 이용해서 수백 킬로씩은 주행을 못하지만 침투를 하기 위한 근접 거리는 주행이 가능한 거죠. 이런 경우는 적들이 소리를 듣고 전차가 오는지 알아채지 못합니다. 물론 이런 전차 엔진이 아직 개발된 것은 아니지만 개념이 잡혀 있다는 것이고, 이런 개념이 그동안의 전쟁의 경험을 다 모니터링 해가지고 도출해낸 그런 의견이라는 것. 일단 전차포가 강력해야 된다는 그런 결론은 그동안 전차전들을 통해 가지고 제공권이 장악된 상태에서의 전차들은 살아남지 못하고 전멸을 한다는 것. 그렇지만 제공권을 장악했다고 하도 공격 헬기들이나 근접 지원기들에 의한 전차 파괴는 40% 정도밖에 안 되고, 나머지들은 결국은 전차가 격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강력한 전차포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K3 전차는 130mm 주포 또는 전열화학포를 장착한다고 하는데, 현재 대세는 130mm 주포들을 장착하는 걸로 여러 나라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K3 전차도 130mm 주포를 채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그런데 과거의 날탄처럼 전차를 직격하는 게 아니라 전차 상부를 공격해서 파괴하는 그런 포탄이 지금 또 개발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장거리 전차 공격을 할 수 있도록 대전차 미사일을 4발 또는 8발 정도까지 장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런 모든 개념들이 당연히 제공권을 장악했다는 전제에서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전차끼리 대평원에서 대규모 전차전을 할 그럴 경우는 없다는 겁니다. 제공권이 없는 측에서는 대평원의 전차를 배치해봐야 모두 전멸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대신 이제는 많은 도시들이 있기 때문에 도시에 진입해서 전투를 하기 위해서 작고 가볍고 빠른 그런 전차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K3 전차는 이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벌어지기 이전부터 전차의 무게를 30톤에서 40톤 정도로 줄이는 그런 연구를 한 겁니다. 대신 장갑 기능을 더 강화시켜가지고 특수한 재료를 사용해서 장갑을 보강하는 거죠. 130mm 주포를 채용하게 되면은 전차는 작더라도 전차의 길이는 그렇게 작지 않다고 합니다. 워낙 전차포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하드 킬 시스템이 더 강화되고 그 다음에 급조 폭발물에 대한 보강도 강화된다고. 이런 개념은 결국은 전차는 전차가 최종적으로 잡는다, 이런 이야기고, 최후의 진격은 전차가 해야 된다, 이런 개념을 확립시키는 것은 변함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포에서 전열 화학포 같은 경우는 아직 기술 개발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전차의 장보다는 앞으로 차기 자주포에 장착하는 으로 가닥을 잡은 걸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포기한 건 아니고 계속 연구 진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전차 기관포는 몇 미리로 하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30mm까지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무인기를 잡기 위한 대공 기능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한국이 이렇게 설정해 놓은 K3 전차 개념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통해서 선진국들이 새로운 전차 개념의 모델로 있다는 이야기, 하이브리드 개념, 그리고 전차 탄약에 대한 신개념, 그리고 전차 기관포에 대한 신개념, 그리고 다층 복합 장갑에 대한 신개념, 이런 것들이 아직은 기술적으로 완성된 단계는 아니지만 확실한 것은 전차 탄약에 대한 개발 진행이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성공 여하에 따라서는 그대로 120mm 주포를 사용해서도 위력을 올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진행되는 K3 전차가 그대로 현실적으로 나타나게 되면은 차세대 전차 시장도 한국의 상당 부분을 장악할 수 있다는 건데, 현재 현대로템이 터키와 폴란드에 수출한 전차의 후속 작업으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신형 전차가 앞으로도 시장에서 많은 부분을 장악하게 되면은 그것이 바로 전차 산업이 발전하는 초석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좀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